안녕하십니까. 메이븐 기술연구소 신민아 주임입니다. 오늘 뉴스레터는 솔리드웍스 이천십칠 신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솔리드웍스 이천십칠 신기능은 곡면 포장에 추가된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모델을 제가 미리 모델링을 해두었는데요. 이 파트 모델링을 보시면은 총 면이 여러 개로 나누어져 있는 그런 파트입니다. 저는 이 위쪽에 빨간색으로 색칠이 되어 있는 위 윗면에다가 곡면 포장을 하고 싶습니다. 기존 버전 같은 경우는 곡면이 이렇게 나누어져 있을 경우는 곡면 포장 작업이 불가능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곡면 상태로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곡면 포장 작업을 진행하는 방법으로 진행하셨는데요. 하지만 솔리드웍스 이천십칠에서는 여러 개로 나눠진 곡면에서도 쉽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제가 미리 스케치도 좀 만들어 두었습니다. 메이븐 에듀온이라는 하나의 스케치를 작성을 해 두었는데요. 이 메이븐 에듀온에 대한 스케치를 이 위에 여러 개로 나누어진 곡면 위에다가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방법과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피처 탭에 가보시면은 곡면포장 모드에서 작업을 진행할 수가 있고요. 피처의 곡면포장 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떤 스케치 기준인데요. 제가 만들어둔 에듀온에 대해서 스케치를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해보시면은 왼쪽에 곡면에 대해서 포장 방법이 추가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기존 방법 같은 경우는 첫 번째에 있는 분석이라는 형태로 들어갔던 부분이고요. 솔리드웍스 이천십칠에서는 지금 자유곡면에 대해서 작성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아래쪽에 보시면 이 아이콘이 전 버전과 다르게 추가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곡면이실 때는 앞에 걸로 작업을 하시고 여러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 곡면에서는 두 번째 아이콘 선택을 하셔서 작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추가로 곡면 포장 유형은 전 단계랑 동일합니다. 아이콘만 약간 바뀐 걸 볼 수가 있고요. 똑같이 볼록, 그 다음에 오목, scribe 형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스케치는 아까 선택한 메이븐 에듀온에 대한 스케치를 선택을 해 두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어떤 곡면에 이제 곡면 포장을 진행하실 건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곡면들을 하나씩 하나씩 클릭을 해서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곡면을 모두 선택을 했고요. 미리 보기 형태로 지금 메이븐 에듀온이 이 곡면의 틀에 맞게 작성이 되는 것을 한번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형태에 대해서 볼록 형식으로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록 체크 한번 해주시고 아래쪽에 보시면 얼만큼의 T값 한 이 티 정도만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확인 버튼을 진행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로 나뉘어진 곡면 형태에서도 이제 곡면 포장 작업이 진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럼 추가적으로 오목에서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목 방향으로 해서 확인 버튼.
보시면은 현재처럼 잘 오목 형상으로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솔리드웍스 이천십칠에서는 나누어진 곡면에 대해서도 곡면포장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기능도 한번 업무에 응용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솔리드웍스 이천십칠 신기능인 곡면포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